구십 년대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의 성공 신화를 만들어냈던 강남의 테헤란로. 지금도 금융과 첨단 산업의 중심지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이곳에 들어선 기업만큼이나 많은 직장인들이 오가는 곳이기도 하죠. 점심시간이면 빌딩에서 쏟아져 나온 사람들의 발길이 모인다는 이곳. 자, 오늘은 점심으로 뭘 먹을까요? 직장인들의 큰 고민 중 하나인 점심 메뉴들이 다양하게 들어서 있는 푸드코트랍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이곳, 나란히 서서 뭘 하나 했더니 일 인 일 불판 위에, 아, 이거 삼겹살 아닌가요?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는 직접 셀프로 삼겹살을 구워서 먹을 수 있는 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고 반찬도 훌륭해서 자주 찾아뵙고 있어요.
어,
요새 물가도 비싼데 이런 곳이 진짜 별로 없거든요. 어, 네, 저도 소문 듣고 왔는데 만족합니다.
직접 삼겹살을 구워 식판에 가져다 먹을 수 있다는 백반집이라는데요.
아니, 나이 먹으니까 뱃살이 안 빠져가지고. 아, 그냥 다이어트 맨날 한다고 하는데 일주일에 네 번은 포기해. 여기 네 번씩 오니까. <laughs>
그런데 이거 요렇게 많이 가져다 묵어도 되는 겁니까?
남기지 않을 만큼 양껏 드시는 게 저희 집 컨셉이에요. 배부르게 먹, 배부르게 먹는 게 컨셉이에요.
하하, 단돈 만 천 원에 무한 리필 삼겹살이라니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매일 바뀌는 갖가지 반찬까지 양껏 가져다 먹는다니 이 정도면 횡재 아니겠습니까?
그다음에 이제 계란 후라이도 하죠.
푸짐하네요.
정말 푸짐하죠. 이 금액에 다른 곳, 다른 식당에서 이렇게 못 먹습니다.
이곳에서 식당을 한 지 오 년째 사장님만의 운영 철학이 있답니다.
여기는 회사원이 많아서 단골들이라 아들 같고 뭐 그런 사람들한테 뭐 너무 조금 먹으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많이 먹어야지.
자식들 먹인다는 생각으로 뭘 해도 손 크고 푸짐하게 한다는데요.
하루 준비하는 삼겹살 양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는
잘 나갈 때는 어느 정도 나가요?
어, 삼십팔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이렇게. 아, 삼겹살이?
그러니까 이거 두 배죠. 두 배예요, 두 배.
매일 기름 튀는 뜨거운 불판 앞에서 쉬운 일이 아닐 텐데요.
이거 하다 보면 많이 이렇게 뒤기도 하고 막 좀 그렇다?
근데 이거 튀기는, 튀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막 하니까. 그리고 막 상대방은 손들이 여려가지고 더 아파해요. 저는 맨날 뜨거운 거 만져가지고 괜찮아요.
그래도 보람은 있답니다.
제가 이 엄마래요. 어, 그 말 듣는데 조금 감정이 묘하더라고요. 예전에. 그래서 뭐 그러면은 아, 내가 진짜 아, 아들같이 아, 딸같이 더 장사를 좀 반찬을 많이 잘해야 되겠네 하는 생각도 들고.